오늘 말씀, 화가 날 때 어떻게 해야 될까? 예. 화가 자주 나는 사람이 있고, 예, 범사에 쉬지 말고 화를 내는 사람이 있죠. 항상 화를 내고 쉬지 말고 화를 내고 범사에 화를 내고, 화 낼 일도 화를 내고 화 안 낼 일도 화를 내고 <laughs> 좋게 할 말도 화를 내고 안 좋게 할 말도 화를 내고, 화, 화, 화로다. 늘 화를 내는 사람들이 있어요. 에, 그런 화, 또 이제 그렇게 늘 화가 나 있는 상태가 아니라도 우리가 정말 화가 날 때가 있죠. 평소에 화가 안 나는 사람이 화가 나면 당황스럽죠. 아, 오죽하면 화가 날까. 또 그런 캐릭터가 있어요. 여러분은 어떤 쪽에 속하시는 것 같습니까? 화를 자주 내는 편입니까? 어쩌다 내는 편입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성경은 오늘 말씀에서 화가 나는 것 자체를 인정하고 있어요. 여기 보니까 분을 내어도 이렇게 말했죠. 그 말은 무슨 말이죠? 분을 낼 수 있다는 게 전제되고 있는 표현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우리가 화가 나는 자체가 문제는 아니에요. 예, 화가 날 수 있는 거예요. 우리가 그렇게 화가 날 때 그걸 어떻게 다뤄야 되느냐에 대해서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이거는 즉각적인 화난 상태에서 이렇게 자연적으로 나오는 반응을 경계시키는 말씀입니다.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그러니까 화가 났을 때 즉각적인 반응을 하지 말아야 되고, 지속적으로 화를 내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화가 나더라도 반드시 하루 단위로 그거를 해결을 해야 된다. 그런 지침인데요. 해가 지기 전에 그날 안에 분노를 해결하라. 왜 그럴까요? 화가 나서 참을 수 없는 상태가 되면 우리는 이성이 마비됩니다. 잃는 거죠. 그러면 아무 말이나 막 나옵니다. 그리고 진정이 되면 반드시 후회가 됩니다. 심지어는 너무 화가 났을 때 뱉은 말을 자기가 기억을 못합니다. 왜 그러냐? 막 화가 났을 때는 나를 화내게 하는 대상이 있잖아요. 그 상대방에게 어떻게 해서든지 가장 뼈아픈 상처를 주는 것을 목적으로 삼고 있어요. 자기가 일부러 의식하지 않아도 그래요. 그래서 아, 학자들은, 이게 감정에 대한 학자들은 분노가 가장 파괴적인 감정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화는 그 상대방을 이해할 수만 있으면, 해할 수만 있으면 다른 거는 어떻게 돼도 상관없다. 어쨌든 그 사람을 파괴하는 게 목적이에요. 그 파괴하는 과정에서 심지어 화를 내고 상대방을 파괴하려는 내 자신이 나락으로 떨어져도 상관이 없다. 어떻게 해서든지 철저히 그 사람을 망가뜨리겠다. 이게 그 화가 났을 때의 그 사람의 감정이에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에 대해서 토머스 제퍼슨이라는 사람은 이런 말을 합니다. 화가 날 때는 열 가지 세라. <laughs> 화가 났는데 열 가지 셀 정신이 있겠어요? 그런 생각이 날, 날 정도면 화가 안 난 거겠지. 예, 그러나 화가 날 때는 열 가지 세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세라는 거예요. 어, 이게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이제 교제하는 목사님 중에 많이 어른, 뭐 거의 아버님 또래 목사님께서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그 목사님의 부친께서 항상 하시는 말씀이 남자는 화를 내는 게 아니다. 예. 그러면서 무슨 얘기를 하셨냐면 참을 인자를 백 번을 헤아려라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 나름대로 그 고사성어가 있더라고요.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참을 인자를 백 번을 헤아려라. 그런데 말씀이 없으신 아버님께서 진중하게 해주신 말씀이기 때문에 이렇게 장교 생활을 하고 또 목회를 하면서 늘 그 생각을 하셨대요. 그래서 화가 날 때마다 아버님 말씀이 생각이 났대요. 그래서 제 질문이, 제가 평소에 궁금했거든요. 화가 났는데 백 번이 세집니까? 그랬더니 센다는 거예요. 진짜로. 참을 인자를 속으로 백 번을 쓴대요. 그러면 정말 그 사이에 감정이 순화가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도 어, 저와 같은 표정인 것을 보아서는 한 번도 세본 것 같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토마스 제퍼슨은 화날 때 열 번을 세고 화가 너무 많이 날 때는 <laughs> 백 가지 세라 <laughs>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 제가 아는 어른 목사님이 아버님에게 들은 말이나 똑같은 거죠. 백 가지 세라는 거예요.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라는 말에 아주 구체적인 적용, 실천의 하나로서 숫자를 세보자는 것이죠. 그러면 흥분이 가라앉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집 나간 이성도 찾아오게 되고 나중에 후회할 말도 덜 뱉게 되고 미연에 방지할 수가 있는 거죠. 잠언 십육 장 삼십이 절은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노하기를 더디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화가 안 날 수 없다는 걸 전제하는 거예요. 이 말씀도. 우리가 로봇이 아니니까요. 우리가 다 인격을 갖췄죠. 인격은 지정의인데 결국 감정을 가지고 있는 거죠. 감정은 희노애락이죠. 그러니까 그 안에 화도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뭐라고요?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하나 둘 셋 넷 열 번 하는 자는, 하나 둘 셋 넷 백 번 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이것은 사실 우리에게 익숙해서 곰곰이 생각을 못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생각하는 용사는 적을 깨 부시는 게 용사잖아요. 어, 그런데 적을 깨 부시지 않고도 서로 화평할 수 있는 게 용사보다 낫다. 그러면 외교 관계에서도 양 나라가 부딪혀서 이렇게 실제 전쟁 상황이 되는 것보다 싸우지 않고 서로 잘 지내는 게 전쟁을 해서 무력으로 이기는 것보다 전쟁을 안 하고 전쟁을 할 필요가 없이 서로 잘 지내는 게 용사보다 낫다는 거죠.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도 그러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래요. 상대방을 복수해서 상대방을 굴복시키고 내가 무력으로 점령하고 말로 점령하고 감정 폭력을 써서 점령하고 상대방을 꼬리를 내리게 하고, 이게 아니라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가 용사보다 낫다. 자기의 마음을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나으니라. 실제로 마음을 어떻게 다스릴 것이냐 했을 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또는 구십구, 백 이런 뭔가 자기가 자기 취약점을 극복할 수 있는 뭔가를 스스로 가지고 있는 것이 좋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화가 났을 때 그 자리를 피할 수 있겠습니다. 일단 그 자리를 피해서 환기를 좀 하고 올 수 있겠습니다. 어떤 사람은 화가 날 때 하나부터 열까지 셀 수도 있겠죠. 어떤 사람은 화가 날 때 땀을 흘려서 좀 운동을 하는 방법도 있겠죠. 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아주 강력한 것이 화가 나고 억울하고 분이 차오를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하는 것입니다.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찬송했다는 것이 물론 우리가 생각하는 그 찬송이기도 하지만 억울하고 분하고 폭발할 수 있는 상황에서 찬송을 폭발시켰어요. 그러니까 이 감정이라는 것이 어떻게 해서든 폭발을 해야 해소가 되는 것인데, 우리는 역기능, 역기능적으로 그리고 자기중심적으로 폭발시키는 것이 아니라 용사보다 나은 방법으로, 그리고 성을 빼앗는 것보다 나은 방법으로 이 화를 해결해야 된다. 두 번째는 죄를 짓지 말며 그랬어요. 이 분노가 죄로 연결되는 순간을 경계하라는 것입니다.
언제 분노가 죄까지 연결이 되느냐? 화가 났을 때 그때 무슨 결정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구체적인 행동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게 죄로 연결이 됩니다. 징기스칸이 혼자 사냥을 하다가요, 목이 굉장히 마른 상황이 됐습니다. 어, 뭐 지금 우리 같은 이런 그 환경이 아니지 않습니까? 몽골을 가봐도요. 그래서 너무너무 사막 같은 데서 목이 말라서 죽을 것만 같아. 근데 이제 바위에서 물이, 물이 흐르는지 마는지 쫄쫄쫄쫄 흐르는 게 있어서 그걸 이제 마시려고 가지고 다니는 물잔을 꺼내서 거기 바위에다가 댄 거죠. 근데 이렇게 가, 어깨에 가지고 다니는 사냥매가 있는데 이 사냥매가 물잔을 계속 낚아채는 겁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째에도 잔을 낚아챕니다. 그러니까 이 징기스칸이 화가 나서 칼을 빼서 이 아끼는 매를 목을 쳐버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위로 올라갔는데 바위 위로 올라가 보니까 거기 아주 맹독성이 강한 독사가 죽어서 물구덩이에 빠져 있는 거예요. 예, 사냥매가 이 주인을 살리기 위해서 훈련된 매니까 물잔을 거듭거듭 낚아챘는데 그 사실을 알 리 없던 징기스칸이 화가 나서 매의 목을 베버린 거죠. 화라는 것은 이성을 마비시킵니다. 판단력을 흐리게 합니다. 그래서 구체적으로 화를 폭발하는 행동을 하게 만들어요. 홧김에 이별을 합니다. 홧김에 돌이킬 수 없는 말을 합니다. 홧김에 관계를 정리합니다. 파괴합니다. 홧김에 욕설을 합니다. 저주를 합니다. 그래서 전문가들은 화가 났을 때 뭘 해야 되느냐, 아무것도 하지 말아야 된다고 말을 해요. 참 역설적이에요. 화나서 뭘 결정하고 화나서 구체적인 행동에 들어가면 그것은 반드시 아주 파괴적인 결과로 이어진다는 거예요. 체코 속담에 내일로 미뤄야 될 일은 아무것도 없다. 유일한 한 가지가 있다면 분노다. 화는 내일로 미뤄라. 다른 것은 미루지 않더라도. 어떤 화가 날 때 상대방에게 혹시 피치 못할 사정이 있었던 건 아닌지 확인해 보는 것이 먼저입니다. 중요한 결정은 화가 가라앉고 이성을 회복한 후에 해도 늦지 않습니다. 이것이 죄를 짓지 말며, 우리가 또 화가 났을 때 왜 죄가 죄로 연결이 됩니까? 관계를 파괴하는 독한 말을 쏟아낼 때입니다. 화가 나면요, 상대가 아주 의도적으로 내게 상처를 줬다고 생각하기가 쉬워요. 그러나 사실 그런 경우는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도요, 여러분 때문에 상대가 화난 적 있죠? 근데 그 화났을 때 그 사람이 나는 그런 의도로 한 게 아닌데 나한테 화내는 걸 많이 겪어보셨죠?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화나게 했을 때 상대방이 나를 화나게 할 내가 그렇게 생각하는 그 의도로 하는 경우는 극히 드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담이나 심리 쪽에 있는 사람들, 학자들이 실제로 데이터를 다 연구를 해보니까 그런 의도를 가지고 상대방을 힘들게 하려고 했던 경우는 극히 드물다는 거죠. 그런데 대부분이 그런 생각을 스스로 하게 되는 거예요. 상대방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렇게 했거나 또는 약간의 이기적이거나 생각이 미처 못 미쳤거나, 예. 화가 난다는 것은 상대방이 어느 정도 우리에게 소중한 사람이라는 뜻이죠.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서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뭐 하지 말라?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어요. 사람은 누구나 자기 기준을 가지고 말합니다. 행동합니다. 옳다고 생각을 합니다. 설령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그래도 그게 상대방의 틀린 건 아니에요. 그냥 기준이 달라요. 그러므로 아무리 이해가 안 되더라도 내 기준을 다른 사람에게 일방적으로 강요하거나 화를 내거나 모욕을 줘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예의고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들에 대한 기본 태도입니다. 존중입니다. 세 번째는 마귀에게 뭘 주지 말라고 하죠? 예, 기침을 주지 말라. <laughs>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아라. 예. 이십칠 절이죠. 마귀에게 틈을 주지 말라. 굉장히 이십칠 절 말씀이 짧아요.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어떻게 우리가 화가 났을 때 그게 마귀에게 틈이 되는가? 많은 경우 어, 화를 왜 내느냐 했을 때 이 학자들은 두려움 때문에 화를 낸다고 이 얘기를 하더군요. 자기 약한 부분이 들통났을 때 숨기고 싶은데 상대방이 그거를 공격을 했다고 생각해요. 어떤 열등감을 건드렸어요. 수치심을 자극했어요. 그랬을 때 나오는 반응이 화라는 거예요. 자기를 감추고 싶은데 그게 벗겨졌다는 거죠. 또 크게 상처를 받았을 때, 또는 거절당할까 봐 무서울 때, 또 창피함을 느낄 때, 뭔가 잘못될 것 같은 두려움을 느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감추는 자기 방어 기제가 불같이 화를 내면서 남을 공격한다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마귀가 파고드는 틈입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사 절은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이 나를 지으셨는데 얼마나 민감하게 기묘하게 만들어 놨는지 우리의 연약함까지 다 알고 계시고 우리가 뭘 두려워하는지 우리가 어떤 상처를 입었는지 다 아시고 그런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 진짜 감정을 하나님 앞에 솔직하게 내어놓아야 됩니다. 화를 내는 것과 무엇인가가 두렵다고 말하는 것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좋은 방법은 화가 날 때 화를 내지 말고 화가 난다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화를 내버리지 말고 화가 난다고 말을 하는 것만으로도 감정이 확 정리가 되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네가 그렇게 하니까 내가 화가 나. 그렇게 하니까 속이 상해. 그렇게 하니까 내가 두려워. 그렇게 하니까 마음이 불편해. 이렇게 감정을 말로 표현하는 습관이 들면 그 감정을 숨긴 채 모든 감정을 화로 분출하는 이 프레임이 바뀌기 시작한다는 것이죠. 에베소서 사 장 이 본문인데 이 문맥을 봐야 되는데 에베소서 사 장 전체 문맥에서 한번 보면은 이십이 절부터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뭘 벗어버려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오직 너희의 심령이 새롭게 되어 하나님을 따라 의와 진리의 거룩함으로 지으심을 받은 뭘 입어요? 새 사람을 입으라. 그리고 이십오 절에서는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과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그리고 이십육, 칠 절이 오늘 본문 말씀이에요. 그리고 이십팔 절 이하에서는 도둑질하지 말아라, 더러운 말을 하지 말아라, 이렇게 명령을 하시죠. 그리고 삼십일, 삼십이 절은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저는 아까 우리 찬양 여러 곡을 했는데 그중에 율동하면서 했던 곡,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정말 이 말씀 자체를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했잖아요. 여기 나오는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 모든 악의, 이것들이 다 맥락에서 볼 때 이게 분노예요. 분노가 약간씩 형태가 달라졌을 뿐이지 이게 다 분노로 드러나는 거예요. 그러면 삼십일, 삼십이 절에서 그 분노를 버리고 어떻게 하라고요? 친절하게 하며, 따라합시다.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용서하라. 친절하게 하십시오. 불쌍히 여기십시오. 용서하십시오. 이거는 순서도 중요합니다. 용서는 한 방에 안 됩니다. 그러면 뭐부터 하는 게 좋냐? 친절하게 하는 겁니다. 예의를 갖추는 겁니다. 우리가 서로 가깝다고 생각하면요, 예의가 무너집니다. 야, 그러면 거기서부터 이제 화가 생길 환경이 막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예의를 지켜야 돼요. 친절하게 해야 돼요. 그리고 상대방을 불쌍히 여겨야 돼요. 마침내 용서에 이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분노를 다스린다는 것은 단지 감정을 다루는 문제가 아니고요, 우리가 본 것처럼 옛사람을 벗고 새 사람을 입는 문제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용서받은 우리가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문제입니다. 아무리 화가 나더라도 관계가 깨질 말은 뱉지 않는 것입니다. 상대방의 치명적인 약점이나 창피하게 여기는 부분을 건드리지 않는 것입니다. 친절하게 하는 것입니다. 상대방 입장에서 생각해서 긍휼히 여기는 것입니다. 부모를 언급하고 집안을 언급하고 자존심에 상처를 주는 거 안 하는 겁니다. 상대방이 왜 나를 화나게 만들어놨는지 만들었는지 생각하고 화가 난 이유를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사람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기. 바울이 말하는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이 말씀을 실천하는 것이죠. 말씀을 맺습니다. 여러분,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아라 그랬는데 올 한 해가 지고 있어요. 하루 해가 지죠. 하루 단위 해가 지면 하루가 끝나죠. 그것도 있죠. 그러나 이 시점에서 저와 여러분 이 말씀 앞에 서십시다. 한 해가 지나가고 있는데 이 한 해 시간의 선을 넘기 전에 올해 안에 내가 친절하게 하고 긍휼히 여기고 용서할 사람이 누가 있는가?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이천이십오 년짜리 사람을 벗고, 새해가 달력 바꾼다고 새해입니까? 연호가 바뀐다고 새해입니까? 아니잖아요. 새 사람을 입어야 되는데 친절하게 하고 긍휼히 여기고 용서하고, 분을 내어도 해가 바뀌도록 분을 품지 말고, 이 말씀 살아내시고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